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 일 삼 년후 연구소 비트코인 시장 분석입니다. 어, 오늘 영상이 좀 빨리 올라가서 아마 놀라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사정이 좀 있습니다. 밤사이에 좀 상황이 긴급하게 전개가 돼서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중동 이슈가 어느 정도 갑자기 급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영상을 어, 찍게 됐고요. 일단은 새벽에 이란이 카타르와 이라크 등지에 있는 미군 공군기지에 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총 열네 발을 발사를 했고요. 이란 국경수비대의 이제 발표에 따르면 열네 발이 왜 열네 발이냐? 이란이 미국한테 얻어맞은 벙커버스터가 열네 발이기 때문에 우리는 비례의 원칙에 따라서 열네 발을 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미국 매체에서는 이란이 아마도 미국에게 알려주고 사전에 미사일을 쏜다는 것을 알려주고 미사일을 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는 이 사-, 화면은 이 이란의 미사일을 패트리어트 미사일이 요격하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또 유튜브로 이 요격하는 장면들이 생중계가 되고 있어요. 미사일은 다 요격이 됐고요. 이 미사일을 미군이 요격을 했는지 아니면 이 카타르와 이라크 국가에서 패트리어트 미사일을 사용해서 요격을 한 건지는 지금 불명확한 사실인데, 이제 미군의 피해는 없다라는 것이 이제 미국에 있는 매체들한테서 나와서 이제 전해, 뉴스로 전해지고 있고 인명피해가 없다는 것이죠. 어, 이제 씨엔엔에서도 보도를 했어요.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에서 이란이 쏠 걸 알고 있었다라고 해서 관계자 인용을 해서 보도를 했고요. 이라크와 카타르 기지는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거든요. 이란에서 상당히 가까운 곳에 있는데 극초음속 미사일 뭐 이런 걸로 쏘면은 당연히 요격을 하기가 좀 어려웠겠지만 이란도 딱히 뭐 그런 탄도미사일 같은 걸 사용하지 않고 일반 미사일로 쏜 것으로 보이고, 그러니까 이 행위 자체가 미리 이제 통보를 하고 일종의 액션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란도 지금, 어, 이 벙커버스터를 열네 발이나 맞은 상황에서 그냥 전쟁을 끝낼 명분이 없고, 어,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란이 굉장히 자존심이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미사일을 쏘고 그것을 요격하면 뭐 서로 주고받았다 이런 그림을 만들고 싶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같이 미국 매체들이 지금 보도하고 있는 곳이 카타르에 있는 알 우데이드, 어, 공군 기지죠. 실제로 이란이 이쪽에 이제 미사일을 쐈고 보시면 비행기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지난주부터 위성사진을 체크해 본 결과 지난주부터 이 알 우데이드 공군기지에는 이 여타의 비행기들이 다 사라진 상태였다고 합니다. 원래는 비행기들이 한 삼사십 대 정도 있었는데 지난주부터 비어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완벽히, 어, 연출된 약속 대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좀 궁금한 점이 남는 게 트럼프가 폭격을 하기 이틀 정도 전에 이 이란에서 이 핵물질을 하루 이틀 전에 이제 빼돌리는 또 위성사진이 찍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란에서 이 원심분리기와 핵물질을 빼돌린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트럼프가 이 이란의 미사일 공격과 요격이 모두 끝난 후에 이 트루스 소셜에 에스엔에스 포스팅을 하나 올렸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어, 우리는 제대로 부셨다. <laughs> 이제 이란 핵물질 빼돌린 거라고 말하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가짜뉴스 매체들이 지금 이란이 핵물질을 빼돌렸다고 하는데 아니다. 우리가 totally destroyed, 다 부셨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뭐 트럼프가 직접 얘기하진 않았지만 씨엔엔이 트럼프와 이제 밀접한 백악관 관계자를 인용해서 이제 보도를 했는데, 트럼프도 더 이상 이란과의 이 확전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의사를 내비쳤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말 그대로 약속 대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유가도 이란이 미사일을 쏘자마자 폭락을 했습니다. 이 약속 대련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이란도 전쟁을 끝내고 싶다라는 의사로 이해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폭락을 했고요. 유가는 지금 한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서 육십팔 달러 정도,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육십팔 달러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고요. 사실 이제 제가 급하게 영상을 올리게 된 것도 그 이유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십만 삼천백오십 달러 정도까지 지금 오른 상태인데, 여기서 혹시라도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가거나 시장이 다시 하락할 수 있는 뭐 이유는 한 가지 정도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여기서 이제 눈치 못 챙기고 또 이란을 공격하거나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명분을 간신히 쌓는데 없어지겠죠. 실제로 이란 쪽에서도 익명의 고위 관계자를 가장해서 매체에다가 이란은 침략자를 처벌한 후에 외교를 시작하는데 필요한 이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들이 협상을 원한다면 이스라엘과 미국의 공격은 중단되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외교로 우리가 풀어갈 생각이 얼마든지 있는데 전제 조건이 이스라엘도 공격을 안 해야 되고 미국도 공격을 안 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서 트럼프는 이제 더 이상의 확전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이스라엘 입장에서 좀 아쉬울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핵물질이 부서졌다는 게 지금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이제 이스라엘이 공격을 하게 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이스라엘도 이 정도에서는 좀 눈치가 있으면 물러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금 유가가 너무 높다 라는 얘기를 또 오늘 따로 했어요. 자기 에스엔에스에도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미국의 에너지부 장관이 아, 유가 내려야 된다라고 하니까 yes sir, 알겠습니다, 이런 웃지 못할 그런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는데, 어쨌든 미국의 뜻이 명확하게 지금 드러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스라엘도 여기서 이제 한 수 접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혹시라도 상황이 이제 뭔가 크게 달라지게 되면 제가 내일 또 날 밝으면 뭐 좀 준비를 해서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삼 년 후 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